안녕하십니까. 밝은자리연구원 원장 김원장입니다. 이제 가을이 깊어서 아침 저녁으로 아주 춥습니다. 두터운 옷을 입어야 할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각별히 감기라든가 건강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라북도 태인군의 대명당 묘터와 대명당 집터 몇 곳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이곳이 전라북도 태인 INC 근처에 증산리 또 옆에 고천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낙양리도 있어요. 여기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이 낙양리에도 명당 집터가 하나 있습니다. 아주 강한 에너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증산리에도 약 170평에서 180평 정도 되는 명당터가 있어요. 집터입니다. 그 옆에는 태인CC, 태인 컨트리 클럽이 있네요. 그리고 이곳은 대명당 묘혈이 하나 있어요. 예, 쓰여졌습니다. 근데 향이 잘못됐어요. 동쪽을 바라보고 써야 되는데 회룡 고조형처럼 향이 이 남서방위를 바라봤어요. 이 명당 터전은 태초에 조물주가 이 지구를 만들면서 땅속에다가 아주 귀한 보물을 숨겨놨어요. 그 숨겨놓은 자리들이 혈처들인데, 그 혈처는 혈처가 만들어질 때, 이 지구가 만들어질 때 이미 그 향이 정해져 있어요. 그 두세 평의 조그마한 혈처에서 시계 방향으로 명당 혈파가 수직으로 솟아오릅니다. 회전하면서. 그러면서 어느 방향에 한 마디가 끝나면 어느 방향을 가리켜요. 이 자리는 동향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묘향이 유자 묘향, 서쪽에다 등을 대고 동쪽을 바라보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실들을 누가 알겠습니까? 그리고 여기에 상증제라고 하는 저수지가 하나 있는데 여기는 아직 쓰여지지가 않았어요. 아주 큰 대명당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증산리라고 하는 마을에 약 170평 정도 되는 대명당 집터가 있고, 그 위쪽 상증산제라고 하는 저수지에가 아주 큰 묘혈이 있는데, 후손 대발복하는 묘혈이 있는데 아직 안 쓰였어요. 한번 그 자리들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 쓰여진 묘자리의 향은 동향을 보고 묘를 썼어야 해요. 이렇게. 그리고 상정제 위에 아직 쓰여지지 않는 묘자리도 동향으로 잡아야 됩니다. 왜냐? 명당 혈파가 동향을 가리켜요. 그럼 묘자리의 향은 산맥과 산맥이 흘러내리든 앞에 증산제가 이 물이 있든 말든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풍수 이론에서는 물을 봐야 재산이 모이고 터무니없는 소리예요. 조물주가 땅속에 명당 혈차를 숨겨놓을 때에 이미 향도 정해져 있어요. 묘자리는. 그쪽을 보고 쓰면 됩니다. 그런데 집터는 아무리 에너지가 남쪽으로 흘러간다 하더라도 대문자리하고 사람이 들고 나는 자리하고 향을 맞춰서 집을 안 치는 거예요. 북향도 좋고 남향도 좋고 동서남북 사방팔방이 다 혈자리가 집터가 좋은 자리면 그 집이 향하는 자리하고 대문 낼 자리하고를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낙양리 여기도 집터인데 여기도 양에너지가 7, 8, 9, 10이 나와요. 자, 그러면 한번 보여드릴까요? 카카오 지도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이 자리는 묘자리가 세 개가 있는데 어디가 대명당 자리냐? 이 자리예요. 제일 위에 묘가 정확하게 혈자리에다 묘를 썼어요. 근데 향이 잘못됐어요. 이쪽을 봐야 됩니다. 동향을. 동향을 보고 묘터를 썼으면 금상첨화인데 향이 틀어졌어요. 형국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증산제, 상증제라고 저수지가 있는데 이 저수지 위에 아직 쓰여지지 않은 대단히 큰 자리가 있어요. 여기도 향이 동향입니다. 묘향이. 이 동향으로 써야 돼요. 요 밑에 있는 저수지를 바라보고 쓰는 게 아니에요. 그게 땅속의 신비로운 일이에요. 어떤 곳은 깝깝한 위쪽, 이 산세가 내려오는 쪽을 바라보게끔 묘를 써야 되는 자리도 있어요. 깜짝 놀라죠. 보통 풍수 이론에서는 위에서 아래를 봐야지 또 물이 들어오는 자리를 봐야지 부자 된다고. 그 터무니없는 소리예요. 그런 거와 이 에너지는 그런 형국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이 넓은 자리에 보여드렸잖아요, 방금. 이 넓은 자리에 이 범위가 몇백만 평 되겠죠. 이 자리에 명당 집터는 딱 두 개. 증산리에 하나, 낙양리에 하나. 그리고 대명당 묘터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쓰였고 하나는 아직 안 쓰였어요. 자, 이 형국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대혈의 형국 한번 봐보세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대명당이 있는 자리는 물이 많아요. 건조하고 푸석푸석하고 산뜻 파면은 마사토가 나오고 고실고실한 그런 자리에 혈이 맺히지 않아요. 촉촉해야 됩니다. 사람도 물 빠지면 폭삭 늙어요. 수분이 있어야 자궁 안에도 잉태를 하려면 질이 촉촉해야 되지 않습니까? 생명이란 것은 물하고 관계가 되어 있어요. 대명당은 건조하지가 않아요. 항상 물 가까이에 있어요. 산 높은 곳에도 바위 위에도 혈이 맺혀 있지만 그런 자리를 파서 고운 흙으로 묘를 쓰셔도 대발복을 해요. 그 유튜브 보면 산등성이를 왜 그렇게 헤매고 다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자리는 혈이 맺히기란 백에 하나, 천에 하나, 만에 하나 안 맺혀요. 혈은 보세요. 이런 자리에 맺혀요. 이 산세 좀 보세요. 그리고 여기는 저수지가 있고 큰 저수지가 있어요. 이쪽에. 그래서 물은 저수지에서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오대천, 이 물줄기가 이 대혈 자리, 이 묘터 앞에서 합수가 됩니다. 또 여기도 이렇게 물이 나와요. 이렇게. 산서도 보세요. 좌청룡 우백호, 또 이 산세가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렇게. 이런 자리에 혈이 맺히는 거예요. 좌청룡 우백호, 좌청룡 우백호. 그렇게 해서 여기에는 묘가 쓰였으니까 더 이상 자세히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용호천이 이렇게 흘러가요. 그리고 여기도 저수지가 있고 여기도 저수지가 있죠. 여기서 이렇게 나와요. 또 좌우지간 대명당 근처에는 물이 많이 납니다.
여기는 이 혈에 좌청룡자락이 되고 이 혈, 묘혈에 우백호자락이 되는 거예요. 한 산이 역할이 어떤 경우에는 여러 역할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또 거대한 국면으로 이게 또 파구를 막는 이 형국의 안산으로 작동을 해요. 이게 오봉리 근처가. 그리고 낙양리 대명당의 주산이 되겠죠. 상증제 좀 확대했습니다. 이 범위 안에가 대명당이 있어요. 이 안에 있는데 어떻게 이곳을 알았느냐? 어느 분이 이 사회 제 회원이신데 이쪽을 봐달라 해서 봤더니 여기에 대명당이 있더라고요. 근데 팔면 살려고 하시는데 안 팝니다. 시골 분들은 땅을 못 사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부동산이나 공매나 경매로 나온 물건을 사셔야지 어느 산을 사려고 생잎 뽑는 것처럼 쉽게 안 빠집니다. 안 팔아요. 언뜻 보면 돈 있으면 다 살 것 같지만 그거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일 좋은 게 경매나 공매로 그 나와 있는 것 중에 대혈이 맺힌 거 그걸 추천해서 사시면 제가 소좀 해드리고 그렇게 해서 묘를 쓰시면 돼요. 집터도 마찬가지예요. 집도 아무리 허름해도 살려고 들어가면 그 후손들이 안 판다고 톡 쳐요. 그래서 시골의 명당 터 하나 얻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 명당에 돈이 있어도 명당에 운이 안 되면 이미 쫄딱 망해가지고 돈이 없으면 명당에 못 들어가고 또 돈이 있어도 못 들어가요. 그 앞을 짝대기 풍수들 다 큰 짝대기 들고 이제 그만 발복은 여기서 끝내자. 그래서 돈이 1조, 2조 있어도 좌우지간 명당터에 들어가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보십시오. 이 안에 대혈이 지금 살아있는데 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묘를 쓰더라도 보통 풍수 이론에서는 물을 보면 좋다 그러는데 가히 코웃음이 나오는 이야기예요. 땅속에서는 에너지가 이렇게 시계 방향 우선해 하면서 수직으로 솟아오릅니다. 수천의 절 하다가 마디가 있어요. 또 다음에 가서 재봐도 딱 3000의 절이다 그러면 3000의 절 1도 안 돌아갑니다. 그 에너지가 가리키는 방향이 있어요. 그게 묘향이에요. 여기에 있는 대혈은 향이 동향이에요. 이렇게 쓰셔야 돼요. 요리 상정제 이 물로 쓰면 별로예요. 온전히 그 에너지를 다 받지 못해요. 참 신기해요. 잠자리도 말씀드렸잖아요. 에너지가 흘러가는 방향 쪽으로 발을 두고 누워서 자야 된다고 제가 이야기해 드렸잖아요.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요 밑에 마을에가 170평가량의 대명당이 있어요. 딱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이렇게. 이 자리라는 뜻이 아니에요. 이렇게 사각형으로 약 170평가량의 대명당 집터가 있어요. 네, 텐시씨가 골프 치러 가시는 분들은 여기 한번 가보세요. 어느 집터가 대명당 집터인가 한번 찾아보세요. 참 신기하죠? 여기도 요 아래 묘는 무해지지예요. 해가 없어요. 여기다 써도. 그런데 여기는 대명당이에요. 아주 명사께서 자리를 잡았는데 향을 잘못 잡으신 거예요. 동향으로 해야 되는데.
이거 보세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명당 있는 데는 어찌 이렇게 물이 많이 나온지 몰라요. 여기도 석정제, 신순촌제, 순촌제, 이렇게 땅속에서 물이 바글바글 나와요. 뭐 여기도 있고, 뭐 이루 말할 수 없어요. 도대체 몇 군데인지 모르겠어요. 상정제, 그 다음에 CC 앞에 있는, CC 안에 들어있는 큰 저수지, 그 밑에도 저수지, 물이 나와요. 그 다음에 여기도 큰 저수지가 있고, 명당이 없는 곳에는 이런 저수지조차도 없어요. 소담지도 없고 아주 건조한 땅으로 이루어졌거나 그런 거예요. 이거 보세요. 이쪽에도 저수지 하나 있잖아요. 또. 그죠? 산 밑에서 이렇게 물이 나와요. 이렇게. 사람도 물 빠지면 끝나는 거예요. 피부가 수분기가 많아야 촉촉하고 예쁘지. 딱 물 빠지면 그냥 끝난 거예요. 인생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명당터는 항상 낮은 자리, 물이 나는 근처, 심지어 음부열이라고 있어요. 여자의 음부 같은 자리가 충청도 청양에 있는데 꼭 자궁 속하고 똑같아요. 가면 물이 그냥 맑은 물이 철철철철 나와요. 그런 자리에다가 자신의 신우지지나 또는 묘자리를, 조상의 묘자리를 잡으면 끝없는 부가 이어지고 자손들도 잘 되고, 그리고 망자도 편안하게 계세요. 건조한 산등성이 타고 다니는 그 한심한 작자들 있죠. 그런 사람들 만나면 좌우지간 우리 집안은 끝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명당이 아니고 음에너지가 약한 자리도 있어요. 이런 자리는 해가 없어요. 후손들한테. 이런 자리는 타고난 그 집안의 능력, 재능, IQ 그걸로 다 먹고 살아요. 심지어 여기는 유진 낚시터도 있네요. 이 산속에. <laughs> 이게 말이 됩니까?
이렇게 물이 많이 나와요. 명당이 있는 곳에는. 그리고 신기한 것은 정읍 일대가 대명당이 많아요. 정읍시 일대가 벌써 이 범위 안에도 대명당이 두 개에 명당 집터가 두 군데나 있잖아요. 수백만 평 안에. 수십만 평인지 이 정도 보면 수백만 평 되겠죠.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반경 10리에서 20리 안에는 형국이 좋은 자리에는 꼭 반드시 음택 대명당, 양택 집터가 반드시 있어요. 물론 저기 경북 의성에 금성산하고 비봉산 거기는 제가 보니까 1300만 평에서 1500만 평 정도의 소지소열의 명당도 없어요. 이렇게 물이 많은데도 그것도 소담지가 바글바글해요. 묘가 얼마나 많이 써있는지 몰라요. 그런데도 명당 혈처 하나도 없어요. 소지 소열도 없어요. 특이하죠? 왜 그런 거 아니? 그 1300만 평 금성산과 비봉산이 어느 큰 만대 용화지지에 안산 음에너지 산으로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래요. 거기 의성에는 경상도에서도 명당터가 의성에는 많아요. 그러지 뭐 명당에다 묘 쓴다고 땅을 10만 평을 사든 100만 평을 사든 소용이 없어요. 60평, 80평을 땅을 사도 혈처가 있는 자리가 있어요. 그게 경매나 공매로 제가 소점해드리는 것들이에요. 땅을 100만 평을 가지고 있어도 명당터 없는 자리들이 있어요. 흉지만 가득하고. 그러니 어떻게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아이고 풍수 어르신, 제가 이 땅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가 명당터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물어보면 거기에는 명당터 없습니다 라고 딱 잘라서 말하는 사람은 없어요. 왜냐? 먹고 살아야 되니까. <laughs> 안타깝지만 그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명당터에 땅을 자기가 본인이 마음에 들거나 또 조상이 남겨준 땅에 명당에 들어가기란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간 것보다 더 확률이 낮아요. 제가 그랬잖아요. 이렇게 그려놔도 이 안에서 두세 평에 이 원형 안에서 대명당을 어떻게 찾습니까? 불가능해요, 거의.
대충 쓰시면 비명당이에요. 그 명당 터 있지 않습니까? 명당 묘혈은 커봐야 혈장까지 하면 커봐야 대여섯 평. 그러나 정혈자리는 두세 평도 안 돼요. 딱 두 분 정도. 그리고 신기하게도 이 혈처는 이렇게 사각형으로 생겼어요. 자연계에. 이렇게 사각형이 6평이다. 그런데 그러면 부친은 아래에서 봤을 때 이쪽 좌측, 모친은 우측에 모시는 거예요. 땅을 그렇게 만들어 놨다니까요. 조물주께서 이 지구를 만들 때 이런 자리 찾아서 쓰면 너희가 어느 한 국가의 최고 지도자 가문이 되고 대발복을 한다라고 발복할 사람들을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근데 이걸 찾아 써야 되는데 이걸 아는 사람이 없어요. 대부분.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백날 그 시커먼 자리 가가지고 저기가 상징제입니다. 여기가 상징제고 여기가 저 에너지 명당 혈파가 솟아나는 거 보이시죠? 다들. <laughs> 명당 혈파는 밤에도 알 수 있어요. 무슨 형국을 봐서 명당 혈처를 찾는답니까? 캄캄한 밤중에도 혈처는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에너지라 그래요. 에너지라. 백날 말을 해도 이해하실지 모르겠어요. 이상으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시청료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그리고 가끔 저한테 전화해서 회원 가입하고 싶다고 회비가 얼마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저는 회원제를 운영하고 있지 않아요. 그 회비도 안 받습니다. 회비 그 몇 푼 받아서 뭐 하겠습니까, 제가. 그 회원이라 하는 것은 저한테 의뢰를 하시는 거예요. 정해진 비용을 내고 시골 명당 집터 또 명당 묘터를 하나 찾아주십시오 하고 돈을 입금시키면 제가 그런 분들한테는 작은 돈을 받고 상담을 해드리는, 뭐 이사갈 집이라든가 땅을 사야겠는데 그 자리가 좋은 자리가 있느냐, 혈처는 잡아주지 않아요. 그러나 그 자리에 명당터가 있다 없다는 봐드려요. 그런데 묘자리는 쉽게 안 봐드려요. 제가. 묘터는 대발복의 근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비용이 아니에요. 서민들은 어림도 없어요. 명당터 못 들어갑니다. 대부분은. 그래도 꿈은 가지세요. 원주 복호열이 나왔네요. 원주 호암산에 이것도 저 호암산 복호열 방금 화면 떴어요. 신기합니다. 이게 조물주가 만들어 놓은 이 명당 혈처는 신비롭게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도 도시의 명당 집터를 못 사더라도 시골 명당 집터는 얼마 안 합니다. 찾아드리는데. 묘터는 상당히 부담되는 금액이에요. 자, 이쯤 하겠습니다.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꼭 누르세요. 감사합니다.